아기.
진욱아, 예진이도 줘야지.
보고. 매웠다.
예진이도 하나 주고.
어예. 네.
음.
엄마 딸기 너도.
너무 많이 먹었어.
응, 딸기 너도.
너무 많이 먹었어. 안 돼.
응, 딸기 너도.
애교 부려봐. <laughs> 딸기 먹고 싶은 마음을 춤으로 표현해봐. 빨리 일어나서
딸기 먹어.
<laughs> 일어나서 춤으로 표현해봐. 몸으로. 아니, 딸기 먹고 싶다며.
딸기 먹어야겠다.
그럼 딸기 차차해. 딸기 차차.
딸기 따따, 딸기 따따, 딸기 따따, 어!
<laughs> 알아서 더 줄게.